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어, 일시적으로 안면 마비가 온 거지.
음, 음.
음.
이게 처음이 촬영 도중에 갑자기 선생님께서 느낌이 이상하다.
음, 느낌 이상해서 내가 촬영 중단하고 병원을 바로 갔지.
네, 그래서 저도 놀랬고 우리 선생님 당시에는 굉장히 놀라셨죠.
음. 놀랬지.
예.
그래서 뭐 그 덕에 종합검진 다 하고 왔어. 호전도 굉장히 빨리 됐어. 보통 두세 달 걸린다는데, 어, 근데 한 달도 안 됐거든.
빨라도 두세 달. 음, 음,
근데 이제 다 원상복귀 됐지. 어, 그러니까 영상 찍었을 때 뭐 입 돌아가고는 있었지만, 입은 돌아가 있었지만 진료를 받고 있는 상태야.
다행이에요. 지금 걱정 폭발이에요, 여기서 지금.
음, 그 진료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찍은 거지. 그러니까 이미 약간 이제 돌아가 있는 상태니까 걱정들 많이 하셨는 것 같은데, 건강은 진짜 이상무.
네. 음, 이상 무.
오, 전혀 문제가 없고, 아, 진짜 나도 깜짝 놀랐어.
감사합니다. 음, 네.
그렇게 걱정해 주는지. 어, 정말 정말 내가 진짜 감사하다니까.
음.
음.